자, 오늘부터 그 문제 풀이 형태로 해서 각 과목별로 중요도에 따라서 조금 문제를 좀 추려봤습니다. 뭐 하루에 이제 한 과목씩 정리를 하다 보니까 전체적인 내용을 다 엮을 수는 없었고, 중요도에 따라서 50문제 정도를 정리를 해봤습니다. 공부를 하시더라도 여기 나오는 형태만 쳐다보지 말고 요 문제에 있으면 그 주변에 있는 문제들 있잖아요. 이 문제가 하나의 나무가지라고 생각하고 그 주변에 있는 것도 몇 개씩 보고 자기 나름대로의 그 가지를 좀 만들어야 되지 않나 싶어요. 그러니까 요 내용이 이제 각 그 차트별로 중요도에 따라서 좀 쉬운 문제도 넣어놨고, 기초적인 것도 해야 되긴 해야 되니까 그런 것도 있었고, 조금 난이도가 있는 것도 몇 개 넣어놓고 그랬으니까 요것만 해야지라는 생각을 보다도 이 주변에 있는 내용들을 이걸 바탕으로 해서 한 번씩 더 풀어볼 수 있도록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해서 요런 시간이지, 요 50문제가 다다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여하튼 그렇게 생각하시고 나뭇가지다 생각하고 나머지 가지는 본인들이 조금 노력을 해서 채워나갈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 문제 하나하나씩 해보면서 설명을 하도록 합시다. 문제 1번을 보니까 가장 기본적인 내용을 적어놨어요. 그래도 우리가 또 너무 쉽다고 넘어가 버리면 또 실수할 수가 있으니까 쉬운 거 있을수록 정확히 알고 넘어가야 나중에 실수가 안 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책에는 이제 1번 문제로 키르히호프 법칙에 대해서 정리를 해놨지만 키르히호프 법칙만 나온다는 것도 아니죠. 주변에 보면 기본적인 옴의 법칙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어야 되고, 그런 형태가 되죠. 여하튼 우리가 그러면 키르히호프 법칙은 우리가 자기학적으로 해석하게 되면 얘는 무슨 개념이라고 보면 돼? 연속의 개념이다라고 설명을 했죠. 제1법칙은 전류법칙 아니냐? 유입하는 전류는 유출하는 전류와 같다. 그러니까 들어오는 모든 전류는 몽땅 다 나간다. 접속점에서는 전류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자기학적으로 얘기하면 이 키르히호프 법칙은 연속성을 의미한다. 연속이 뭔지 알죠? 10개가 들어오면 10개가 다 나간다. 즉 외부로 발산되는 건 없다. 누설은 없다. 이 말이죠. 근데 자기학적으로 따지면 우리가 실제로 전기는 불연속이죠. 전선을 통해서 전자가 이동하다 보니 손실이 생긴다 이런 얘기니까 불연속이야. 여하튼 이제 이 법칙을 얘기만 한다면 연속의 개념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제1법칙과 제2법칙이 있을 때 이런 거죠. 그러니까 제1법칙이라고 하는 것을 그러니까 KC의 L이다라고 얘기하죠. 키리법칙, 커런트 전류법칙이. 그래서 전류법칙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따지면 요거 시그마 유입하는 거, 들어오는 전류는 시그마 나가는 전류와 같다. 결과적으로 접속점의 전류는 존재하지 않는다. 요게 제1법칙이고, 제2법칙 같은 경우는 전압법칙이죠. KV의 L이 되죠. 전압법칙. 그래서 기전력의 합들은 전압 강하의 합과 같다. 이런 게 제2법칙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설명한 것 중에 맞는 걸 찾아보라 그랬으니까 1번의 제1법칙은 전압 아니죠. 1법칙은 전류법칙이죠. 일단 답은 2번이 되고 3번하고 4번도 바뀌었죠. 기전력의 합은 전압 강하 합과 같다라는 것은 2법칙이 되고 전류법칙은 유입하는 전류, 유출하는 전류 같다. 그러니까 1번은 2번 형태가 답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이제 우리가 측정기에 대한 문제. 측정기. 측정기는 두 가지로 설명을 했을 겁니다. 우리가 두 가지가 있었죠. 분류기라는 개념이 있었고 배율기라는 개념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분류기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전류계의 측정 범위를 넓히게 하기 위해서 외부의 병렬로 분류기 저항을 달아준다 이런 얘기 아닌가? 배율기라는 얘기는 전압의 측정 범위를 넓게 하기 위해서, 전압계의 측정 범위를 넓게 하기 위해서 전압은 직렬로 해야지 분배가 되죠. 그래서 직렬로 내부 저항과 직렬로 배율기 저항값을 집어넣는다 이런 얘기 안 했는가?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분류기 값, 배율기 값은 결과적으로 분류기 저항을 얼마만큼을 쓰겠습니까? 이런 얘기 아닌가? 배율기 저항값을 얼마만큼 우리가 쓰겠습니까? 이런 얘기 아닌가? 항상 이게 증명해서 잘 모르겠다 싶으면 이런 값이 나오면 분류기라는 얘기는 어떻게 돼? 많은 전류를 딴 데로 보내야 되겠지. 그 전류계로는 그 전류밖에 못 가니까. 딴 데로 보내려면 딴 데로 가는 저항값이 커야 돼, 작아야 돼? 작아야지 많이 가겠고. 이 배율기 저항은 결과적으로 전압을 갖다가 이 전압계는 요 전압밖에 측정이 안 되기 때문에 높은 전압을 하려면 딴 데로 나머지 전압을 보내야 되잖아. 그러면 직렬로 어떻게 된다? 저항을 큰 것을 가야지 전압이 많이 걸리겠죠. 여하튼 배율기 값이 나오면 무조건 저항값은 내부 저항보다 훨씬 클 것이며 분류기 저항값이 나오면 항상 내부 저항보다 작겠죠. 상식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내부 저항을 갖다가 한다면 우리가 내부 저항을 RM이라고 한다면 이것은 M-1배다 그랬잖아요. 여기서 N이라고 하는 것은 배율을 뜻한다 그랬지. 배율.
500A인데 1500A를 측정한다. 그럼 배율은 몇 배야? 3배가 되죠. 500을 1500A 한다 그러면 3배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다 3을 집어넣으면 내부저항의 2분의 1배만 병렬로 연결하면 되겠고, 여기는 커야 된다 그랬잖아. 그러면 여기는 n-1의 내부저항 값이 되겠죠. 여기는 내부저항 값이 내부저항, 뭐든 내부저항, 계기, 즉 분류기 또는 배율기 내부저항 값이 된다. 그러니까 헷갈리니까 나중에 되면 뭐 증명할 수도 없잖아요. 시험장 가서 헷갈리니까. 아, 전류를 많이 측정하려면 딴 데로 많이 보내야 된다. 그러면 저항이 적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무조건 n-1을 생각하고 요거는 n-1분의 1배, 요거는 n-1배 이렇게 생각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봐봐. 50V야 문제에서는 <coughs> 50V를 갖다가 150V로 더 측정하고 싶어. 3배만큼 측정하는 거 아닌가? 3배죠. 그러면 요 배율이 3배단 얘기죠. 3배. 50분의 150이단 얘기죠. 3배만큼 측정하고 된다. 그러면 거기 보니까 전압계의 내부저항이 5000옴이죠. 그러면 상식적으로 어떻게 돼? 배율을 많이 대했으니까 답은 5000보다는 커야 되겠죠. 많이 보내야 되니까 전압을. 3배만큼 딴 데로 많이 보내야 되잖아. 그럼 결과적으로 답은 뭐가 돼? 풀지 않아도 답은 4번이지. 그렇지 않겠는가? 굳이 풀자면 요 저항값을 굳이 풀자면 n-1의 내부저항만큼이 되겠죠. 그러면 3-1에 5000이 되니까 10,000옴을 직렬로 연결하면 된다. 이런 얘기가 아닌가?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갈까요? 세 번째도 기본적으로 뭐가 많이 나와? 합성저항값 구하는 게 많이 나온다 그랬죠. 그러면 합성저항을 할 때는 어떻게 돼? 합성저항값을 할 때는 직렬하고 병렬의 개념을 따져야 되는 건 아시지? 응? 그러면 두 개일 때는 더하고 곱하고 하고, 같은 것이면 하나에다가 그 개수로 나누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요건 항상 요것만 생각하지 말고 뭐가 나올 수가 있어? 콘덴서 C에 대한 거, C에 합성 정정용량 구하는 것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C가 나오면 항상 뭐로 보면 돼? 저항하고 반대로 생각하면 돼, 그죠? 그러니까 C의 직렬은 저항의 병렬처럼 계산하면 되고, C의 직렬은 저항의 병렬처럼 계산하면 되고, C의 병렬은 저항의 직렬처럼 계산하면 된다. 이게 중요한 거야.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요것은 간단한 문제이기 때문에 같이, 그러니까 요것도 보면 딱 보면 잘 못 찾아 이런 거 나오면. 자, 여기가 2R이고, 그림 길이 그리기도 어렵죠. 여기 하나 치고, 여기가 3R이 되고, 여기가 2R이 될 것이고, 여기가 건너오죠. 여기가 R이 되고, 여기가 R이 되죠. 여기가 A, B라 그랬죠. 자, 이렇게 보면은 합성을 어떻게 구할 거야? 전류를 흘려보자니, 여기서 플러스다 치면 플러스 흘려보자니 요로 갈 것이고 요로 갈 것 같은데, 그러면 요로 가니까 여기도 요로 갈 것 같은데, 여기에서 보면 요로도 가고 요로도 가네. 정신없다. 못 구한다 이 말이지. 이렇게 해갖고 답이 안 나온다 이 말이야. 일단 합성이라는 얘기는 항상 어떻게 돼? 많이 나오면 뒤에서부터 줄여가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복잡하면 어떻게 돼? 쫙 펴는 수밖에 없어. 쫙 펴. 요걸 놔두고 요거를 쫙 펴자고. 어? 펴봐야 할 거 아니야. 지금 섞여 있잖아. 이걸 펴자고. 이걸 펴면 어떻게 펴지겠어요? 자, 이렇게 펴지겠으면 잘 봐봐. 이렇게 되고, 여기는 그대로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그대로 있죠. 여기까지 그대로 있죠. 지금 요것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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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세 개만 요로 옮기는 거야. 그죠? 그럼 어떻게 옮겨지겠어요? 요게 그대로 넘어가죠. 그러면 요거, 요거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2R이고, 여기가 2R이 되고, 여기가 3R이 되죠. 그러면 요거 R, R이 그대로 넘어가지. 그대로. 그잖아요? 그러면 요렇게 넘어가고, 요게 요렇게 넘어간가? 요렇게 넘어가죠. 여기가 B가 된가? 그치? 그럼 얘가 A가 되고 얘가 B가 된다고. 그런데 얘가 RR이야. 근데 이거 딱 보니 그것을 많이 봤죠? 이거 브릿지 형태잖아. 요거 대각선, 요거하고 요거 곱하니까 2R이 제곱, 요거 요거 곱하니까 2R이 제곱 똑같죠? 대각선은 곱에 가 붙으면 요쪽으로는 전류가 흘러가지 않죠. 그러면 당연히 요거는 있으나 마나 없는 거하고 똑같이 취급해야 되잖아. 전류가 흘러가지 않으니까 필요 없잖아. 그럼 요 회로가 되죠. 그러면 간단하게 이제 되잖아. 간단하게. 그럼 요것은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두 개 병렬이 되니까 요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요거 두 개 더 하잖아. 3R. 3R이 되죠. 그럼 결과적으로 하나에다가 개수로 나누는 게 답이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하튼 이런 것도 많이 연습을 해봐야 되지 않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모르겠으면 일단 쫙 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도 고려해보자 이런 얘기입니다. 여하튼 이런 식으로 해설이 될 거예요. 네 번째 봅니다. 네 번째 합성저항인 게 간단하죠. 이것도 줄여가면 된다 그랬죠. 줄여가면. 자, 여기 4하고 여가 6이니까 요거 두 개를 하나 합치면 이제 하나가 되겠죠. 하나가 되면 더하고 곱하고니까 4 플러스 6에 4 곱하기 6이니까 24, 2.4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도 하나를 묶어내죠. 요거 두 개도 하나 묶어내고 요거 하나 두 개 해놓으면 되죠. 그러면 얘는 지금 10, 10이잖아요. 그럼 하나의 반이니까 5가 되죠. 그럼 합성은 얼마? 7.4가 되겠죠.
그런 내용이 될 것이고, 다섯 번째 문제도 마찬가지죠. 자, 10옴짜리하고 5옴, 15옴짜리가 병렬이다. 그림을 그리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하나가, 여기가 10옴이고 여기가 15옴짜리다 이렇게 보죠. 15옴이다. 이런 회로가 있다라고 본다면 지금 10옴 쪽으로 흘러가는 전류, 10옴 쪽으로 흘러가는 전류, 10옴 쪽으로 요로 흘러가는 전류가 3A 하면 요 전체 전류가 얼마입니까? 이런 얘기죠. 그렇죠? 그러면 주어진 걸로 보면 돼. 이거는 뭘 보면 돼? 전류 분배 법칙 쓰면 되죠. 전류 분배 법칙 쓰면 됩니까? 전류는 어떻게 됩니까? 전류는 저항의 반비례 움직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반비례 분배 법칙이죠. 반비례 분배죠. 그 다음에 전류, 전압 분배라는 얘기는 어떻게? 저항은 전압의 비례니까 비례 분배죠, 걔는. 그러니까 이거죠. 여기로 가는 게 정해져 있잖아. 여기로 가는 게 정해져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clears throat> 전체 저항이죠. 전체 저항에서. 전체 저항이 10하고 15 중에서 반비례 분배잖아. 그러니까 여기로 가는 저항은 결과적으로 요 저항값이 형태가 되겠죠. 반비례 되니까. 그럼 요 15에 전체 전류가 이렇게 흘러가면 전체 전류에서 이만큼 간다는 얘기 아닌가? 이게 얼마야? 3A라는 얘기 아닌가? 그래서 요게 얼마가 돼? 요게 전체 전류는 3 곱하기 요게 25분의 15니까 5분의 3 넘어가면 3분의 5. 따라서 전체 전류는 5A가 흘러가죠. 그러면 얘가 5A가 흘러간다면 이것은 전체에서 5분의 2가 5분의 3이 여기로 가고 나머지 5분의 2가 여기로 간다 뜻이 되겠지. 그래서 여기는 전체 전류 물어봤으니까 5A가 되겠다. 그래서 이런 것은 전류 분배 법칙으로 해결하면 되겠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또 이제 잘 봐야 되는 게 이제 전지 연결 문제가 나온다 그랬잖아. 전지 연결. 전지가 나오면 무조건 항상 뭘 찾아봐야 돼? 전지는 자체 방전이 있으니까 기전력과 내부저항을 항상 생각해야 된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자, 2V짜리고 내부저항 0.5인 전지가 9개 있다 그랬어요. 근데 이게 3개씩 3개씩 직렬로 하여 3조 병렬했다 이 말이죠. 그러면 전원 자체를 갖다가 지금 전지 9개를 썼다 이런 얘기인데, 요게 지금 어떻게 되냐 그러면 전지가 이쪽을 갖다 직렬로 3개를 했다 소리죠. 이걸 묶어내면 어떻게 되겠어요? 요게 6V가 되겠습니까? 직렬이가 다 붙으면 되죠. 그러면 저항은 얼마야?
지금 0.2니까 0.2가 3개를 직렬로 연결했잖아. 직렬이면 어떻게 돼? 0.5 곱하기 3개니까 1.5. 그러니까 요게 2V짜리 0.5Ohm짜리 3개를 연결하면 이렇게 되죠? 이게 똑같은 게 어떻게 된다 해서 똑같은 게 병렬로 이렇게 연결됐다 소리죠. 병렬로. 이게 똑같아. 병렬로 이렇게 연결됐다 소리죠. 6V, 6V가 되겠죠. 여기는 1.5, 1.5가 되겠습니까? 그럼 요거를 갖다가 하나의 기전력으로 갖다가 만들어 볼까? 이렇게 하나의 기전력으로 만들면 어떻게 만들어야 되겠어요? 여기 병렬, 병렬, 병렬이 6V면 변해, 안 변해? 안 변하니까 그냥 여기는 6V잖아. 근데 저항은 어떻게 돼? 1.5, 1.5, 1.5가 병렬이잖아. 병렬이면 하나에다가 뭐가 되는 거야? 개수 나누면 되니까 여기에 0.5가 되겠잖아. 그러니까 몽땅 다 9개를 갖다가 요거 3개의 병렬 3조를 묶어 놓으면 합한 전원이 이렇게 되겠지, 전원. 그러면 여기 전원에다가 이게 전원이야. 여기다가 뭘 부하를 걸었는데 부하가 얼마짜리 걸었어? 1.5짜리 걸었다 소리죠. 1.5. 그러면 결과적으로 뭐라 그랬어요? 부하로 흘러가는 요 전류값은 어떻게 되느냐? 전류는 어떻게 돼? 전류는 I는 R분의 V잖아. R은 요거하고 요거죠. 그러면 0.5 플러스 1.5분의 6V 2분의 6 3A가 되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제 하나씩 우리가 전지는 항상 그래서 내부저항을 연관하고 그 다음에 저항 같은 것도 잘 생각해서 하나의 전원으로 합쳐놔야 되겠죠. 합치는 게 중요하지. 하나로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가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거 몇 가지만 했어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볼까? 일곱 번째. 저기 여섯 번째까지는 이제 직류 형태의 내용을 갖다가 정리를 했다라고 보면 되고, 일곱 번째부터 이제 교류 형태로 나타날 거라고. 우리가 교류를 표현할 때는 항상 뭘로 표시했습니까? 순시값으로 표현하죠. 순시. 순시값. 전류라고 하면 순시전류라고 하죠. 왜? 교류는 주파수가 존재하고 파형이 있기 때문에 순간순간 값이 변한다 그랬죠. 그래서 순시값 전류라고 한다면 순시값 어떻게 변한다 그랬어요? 그 파형 중에서 최대값이 있죠. 최대값. 요 파형 중에서 이런 교류 파형 중에서 이런 최대값이 있겠죠. 최대값. 최대값에다가 이 사인파죠. 오메가 t 플러스 세타 이렇게 표현한다라고 얘기했죠. 그랬을 때에 여기 앞에 사인파 형태 요 앞에 값은 크기를 나타냈는데 크기 중에서 얘는 최대값을 나타낸다 그랬죠. 그러면 정형파라고 한다면 요건 다르게도 쓰면 어떻게 돼요? 루트 2의 실효전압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다 그랬죠.
그렇잖아. 실효값은 최대값의 루트 2분의 1배니까. 그래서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죠. 그랬을 때 이렇게 쓰게 되면 여기 나와 있는 이 전류값은 실효값 전류죠. 실효값. 이렇게 되지 않나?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된다고. 그 다음에 여기는 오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뭐라 그랬어? 각속도 또는 각주파수라 그랬죠. 그래서 얘를 2파이의 F라고 했을 때 우리가 주파수는 보통 60Hz 쓰니까 요 값을 우리가 377이라고 외우고 있다는 게 좋다겠죠. 그래서 이 시험 문제가 만약에 377T 플러스 세타 이렇게 주어지면 요걸 보고 주파수를 찾으라 그러면 어떻게 돼? 요 값이 2파이 F 값이니까 요 주파수는 60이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377을 하나 외우고 있으면 주파수가 60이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것은 요거는 위상차를 얘기하죠. 위상차. 그렇죠? 위상이죠. 위상차는 두 개, 전압과 전류 이렇게 전류 차이를 물어볼 때 위상차니까 위상을 뜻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말하는 주파수라고 하는 것은 주파수가 우리가 만약에 60Hz라고 한다면 요 파형이 초당 어떻게 나온다? 요 초당 60개가 나온다는 소리죠. 그러면 요 한 사이클 동안에 요 반복되는 요 한 사이클 동안에 시간을 우리가 주기라고 했으니 요거는 몇 초가 되겠어? 주기는 60분의 1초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면 저기 주파수가 100Hz다 한다면 주기는 몇 Hz가 돼? 주기는 주파수분의 1초가 되니까 100분의 1초가 답이 되겠지. 그러니까 0.01초다 이렇게 답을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보면 정의를 갖다가 넣어놓은 거야. 우리가 전압과 전류가 이루는 위상차를 갖다가 세타라 그랬어. 세타. 여기에다가 코사인 값을 붙여갖고 활용하는 값을 뭐라 그랬어? 역률이라 그랬죠. 그래서 역률 코사인 세타라고 하지 않나? 역률의 정의가 그렇잖아. 전압과 전류가 이루는 각이 없으면 좋은 거야? 있으면 좋은 거야? 없어야지만이 이게 전압파형이야. 이게 전압파형이고 위상이 없이 똑같이 나가야지만이, 위상차가 없어야지만이 최대 전력을 쓸 수가 있죠. 근데 위상차가 존재해버리면 어떻게 돼? 이게 전압인데 전류가 막 90도 늦게 나왔어. 늦게 나오면 뭐 예를 들어서 이런 형태로 나왔어요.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되면 요 사이클에서 만나는 높이가 적어지니까 전력이 작아지지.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위상차가 없는 게 좋은 거죠. 없으면 좋고 크면 아예 90도 차이 나면 전력이 생겨 안 생겨. 그래서 전압이 이렇게 되고 전류가 90도 차이 나면 전력은 존재하지 않지. 그러니까 코사인은 0일 때가 최대고 0일 때가 최대고 90도일 때가 최소인 게 코사인 함수잖아. 그래서 코사인에다가 요 각을 붙여서 사용하는 거죠. 뭐에다가? 우리가 소비 전력을 할 때는 이 공급하는 피상전력, 즉 전압하고 전류에다가 이 값을 곱해야지만이 실제로 소비되는 전력이 나온다, 이런 얘기 안 했는가? 항상 역률에 따라서 우리가 소비 전력이 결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사인 세타를 역률이라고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보게 되면 뭐가 나왔어요?